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아멘. 저에게 있어 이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은 참 어려운 작업입니다. 생색을 내는 것은 아니고 실제로 어렵습니다. 이 짧은 새벽 예배 설교도 한두 시간은 집중해야 하고 그나마 이 한두 시간도 잘 풀릴 때의 이야기입니다. 한번 막히, 막히기 시작하면 더 오래 걸릴 때도 있습니다. 주일 예배나 수요 예배 설교는 더 오래 걸리겠죠. 새벽까지 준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런 어려움을 성도님들께서 다 이해하진 못할 것입니다. 제 아내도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가끔 설교를 준비하면서 집중하다 보면 아내가 간식이라도 챙겨주려고 말을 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대꾸도 안 할 때가 많았습니다. 나중에 그런 점이 좀 섭섭하다고 하는데 제가 그 마음을 이해하지만 설교를 준비하는 중간에 흐름이 깨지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하는 제 입장도 있는 것이죠. 지금은 이런 점을 너무 잘 이해해주고 있습니다. 미안하면서 고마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설교 준비에 집중하는 것을 멈출 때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인데 하나는 성도님들이 찾을 때입니다. 그때는 설교를 멈추고 성도님께 가죠. 또 하나는 아들이 찾을 때입니다. 특히 아들이 뒤에서 섭섭한 목소리를 내면 어쩔 수 없이 돌아보게 됩니다. 이런 점이 아내에게는 좀 미안합니다만 아내는 저를 이해할 수 있는 반면 아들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설교를 멈추고 아이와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집중해야 할 대상이 있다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존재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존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도 그런 존재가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들입니다. 두루마니의 인을 떼면서 시작된 하나님의 심판은 죄의 세력에게 고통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잊지 않고 있으며 우리의 고난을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변함없는 계획, 우리를 향한 변치 않는 그 관심과 사랑이 오늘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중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서 바람을 붙잡아 조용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멈춘 것이죠. 아무도 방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왜 멈춰 섰겠습니까? 아직 하나님의 성도들을 다 불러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인, 도장을 가지고 손수 성도들의 이마에 표시를 남긴다고 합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소유가 되고 자기 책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장은 함부로 찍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멈춰 세워서라도 성도들을 다 불러 모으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사람도 빠질 수 없습니다. 모든 성도가 다 모이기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다리시며 일하실 것입니다. 그 숫자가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죠. 십사만 사천 명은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를 나타내는 십이라는 숫자를 곱하면 백사십사가 되고, 거기에 군대와 같은 많은 수를 나타내는 천을 곱해야 나오는 숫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의 성도, 군대와 같이 세상과 싸워온 모든 성도들에게 빠짐없이 도장을 찍어 너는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다. 너는 나의 소유다. 그러니 내가 절대로 너를 버리지 않는다, 놓치지 않는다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도장이 찍힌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에게 소중한 사람들이죠. 아무리 중요한 일을 하더라도 아이가 부르면 멈추고 집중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자신의 계획을 멈춰 세울 정도로 우리를 놓치지 않고 집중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세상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중하기 위하여 사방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도 멈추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불지 않는 조용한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 조용해서 땅에 떨어지는 그 바늘 소리도 들릴 만큼 그런 조용한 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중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집중하여 그분의 세밀한 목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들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의 가치를 발견하며 고난 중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중한 여러분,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시며 그분께 집중하는 하루를 만들어 가십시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할 때, 세상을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은 더 이상 고난이 아니게 됩니다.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